안녕하세요. MF KOREA입니다. 고온용 비례제어 플랜지 밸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델명은 MK 공팔 다시 이십사 다시 에스엠 제품이고 제어 신호는 사에서 이십으로 구동합니다. calibrator에 지금 사 밀리암페어가 되어 있어서 밸브는 지금 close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. 제어 신호를 이십 밀리암페어로 바꾸고 밸브가 오픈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동작 속도는 대략 십 초 정도 되고 이 제품은 고온용으로 시트는 브론즈 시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체결의 결선, 결선 방법은 이 번, 삼 번이 플러스 마이너스, 사 번, 오 번이 제어 신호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연결하면 됩니다. 이상 플랜지 비례제어 밸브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